자, 로마서 팔 장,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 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가운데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새벽에 이렇게 함께 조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축복으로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은 어, 그리스도인의 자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어, 육신에게서부터 어, 자유함을 얻게 되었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영을 받은 성도들은 육신에게는 자유합니다. 어, 그러나 어, 우리가 하나님의 영을 받지 못하면 육신의 죄악에는 어, 어, 억압이 되어 있지만, 예, 하나님하고는 무관한 사람이 되죠. 예, 이런 사람들이 은혜가 있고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하여간 뭔가 조금이라도 내가 내 마음대로 하려고 그러고 육신을 따라 살려고 그러면 막는 거예요. 성령께서 못하게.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아멘. 예, 그렇잖아요. 왜 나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도 되는데 나는 조금만 하나님의 법에서 어긋난다든지 내가 한번 내 멋대로 해보자 그러면은 꼭 일이 터집니다. 이건 뭐냐면 성령이 그 사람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 이 사람들은 주님에게 사실은 이렇게 붙잡혀 있기 때문에 주의 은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이죠. 성경 팔 장 일 절에 보면 놀라운 진리가 나오죠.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 근데 거기에 전제가 뭐냐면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새로운 법이 어제 말씀드렸죠. 역사한다고 그랬죠. 그건 무슨 법이냐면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죄와 사망의 법에 억압되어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노예여요. 죄가 원하는 대로 하고 육신이 원하는 대로 살았어요. 그것을 억제할 방법도 제어할 수 있는 방법도 없었어요. 근데 예수의 영이 들어오고 나니까 이제는 정신이 들었어요. 아, 이것은 육신의 길이구나. 아, 이것은 영적인 일이구나. 아, 이것은 예수 안에서 행하는 일이구나. 아, 이것은 세속적인 일이구나. 이제는 뭐가 되냐면 판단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판단이 돼요. 그리고 나니까는 처음에는 괴로워요. 왜냐하면 내 육체와 또 내 영이 내 안에서 싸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체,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이렇게 해가지고 고통스러워요. 옛날에 차라리 예수 안 믿을 때는 멋대로 살아도 죄책감도 없고 그랬었는데, 아, 예수 믿고 나니까 깨닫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거야. 그거는 세속적인 거야. 그거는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해. 그러니까는 답답한 거죠. 그래서 왜 하나님 날 가만 안 내버려 두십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그런 사람들이 최고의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하고 연결된 분들이고 하나님하고 상관이 있는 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이런 사람들은 육신에게서부터 이제 날마다 날마다 우리를 자유케 하게 되는데요. 예, 육신의 생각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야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팔 절에 보면 로마서 팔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느니라 없느니라? 없느니라. 육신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왜요? 그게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육신을 제거하고 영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영혼을 구원 얻게 되는 것이죠. 구 절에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입니까? 아닙니까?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십일 절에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봐요. 로마서 팔 장 십일 절 시작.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이것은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이 영이 구원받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오늘 성령 충만을 사모하십시오. 그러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으로 예배하고 성령으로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성도의 특권은 이거예요. 성도의 특권은 분명하게 이겁니다. 성령의 인도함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저 에베소에 가가지고서 사람들에게 물어봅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러니까는 그 에베소에 있는 사람들이 그래요. 우리는 요한의 세례 또는 침례밖에 모르는데 성령이란 소리는 들어보지도 못했어. 그랬더니 거기서부터 주님께서 이제 사도 바울이 주님께서 올라가시면서 성령을 약속하셨고 약속한 성령이 오셨다는 것을 사도 바울이 간증합니다. 그리고 나니까 저들에게 안수를 해요. 그러고 났더니 한 열두 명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성령이 처음으로 임했다. 에베소 교회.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예수는 믿고 교회 다닐지 몰라도 성령 못 받은 사람들 꽤 많습니다. 예, 저와 여러분이 성령 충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받습니까? 사모하세요. 하나님, 나 지혜의 영, 계시의 영, 예수를 알게 하는 영, 세상을 이기는 영, 죄를 이기는 영, 성, 하나님의 이끌림 받는 그 영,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이렇게 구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 음성을 들으시고 성령 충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에게 주신 놀라운 특권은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이제 성령을 따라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것이라고 했는데 그 성령을 사모합니다. 성령 충만을 요구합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성령이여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오늘 교회에서 있든지 우리가 지금 또는 집에서 어, 지금 줌으로 예배를 드리든지 간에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 우리의 예배를 기꺼이 받으시고 주의 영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탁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예, 우리 주기도함으로 오늘 새벽 제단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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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